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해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수 그리스도 대림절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오늘부터 사실 2022년 교회력이 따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달력이라는 걸 많이 사용하죠. 왜 달력일까요? 달이 그 달 월자예요. 그 달이 지구 사이를 지구 주변을 이렇게 대충 한 달 동안 돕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우리 한 달을 30일 혹은 31일 이렇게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력이라는데 그 교회력이라는 것도 있어요. 교회의 달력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우리가 뭐 부활절, 성탄절 여러 가지 절기가 있죠. 요 절기도 1년 단위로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 그것을 교회력이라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보면 이 앞에 요 천을 내림천 혹은 드림천이라고 이름을 하는데 색깔이 또 지난주랑 바뀌었어요. 혹시 어떤 어떤 색깔이 있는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1학년 친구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힌트 주지 마시고. <laughs> 네. 예, 살짝 들은 현수, 어떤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봤을 때. 일단 앞에 있는 거 보라색, 그리고 흰색, 초록색, 마지막 네, 빨간색이 있어요. 빨간색은 가장 적게 쓰입니다. 이 색깔이 초록색, 빨간색, 흰색, 보라색이 있습니다. 요 색깔이 전통적으로 우리 장로교회 예전 색깔이라고 해요. 이 색깔이 나타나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앞에도 보시면 초가 이렇게 4개 있죠.
이 초도 사실 대림절은 보라색을 씁니다. 대림절 초를 밝힐 때 작년까지는 여기서 직접 불을 붙였는데 올해는 온라인 친구들도 많고 해서 영상으로 한꺼번에 보는 것으로 대신으로 할게요. 그래서 대림절이 1, 2, 3, 4주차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라색, 그 다음에 연보라색, 더 옅은 분홍색, 이렇게 흰색으로 될 때 동안 한 주 한 주 한 주 가면서 우리 기다림의 의미를 새겨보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들 수 있나요? 이 보라색에서 하얀색으로 될수록 좀 밝아지죠. 우리 죄가 한 주 한 주 한 주 될수록 깨끗해진다라는 의미도 있고 밝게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라는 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되면 우리 하얀색 초를 밝히게 되는 거고, 성탄절이 될 때 이 보라색 천도 하얀색으로 바뀌게 돼요. 그렇다면 잠시 교회력에 관해 설명을 드리면 언제 보라색 천이 쓰이고 언제 초록색 천이 쓰이느냐? 저는 이 설교를 올해 이제 고등부에서 5번째 합니다. 5번 설교를 드신 소정 선생님 기억하실 것 같아요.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은 계속해서 해마다 요 절기 때는 꼭 설명해 드려요. 왜냐하면은 오늘이 전체 교회력의 첫 번째 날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는 기독교의 가장 큰 절기가 두 가지 있어요. 방금도 말했지만 하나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성탄절이 앞에 있고 부활절을 요 뒤에 놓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성탄절이 있다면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부터 시작된 대림절이고요. 부활절이 있다면 부활절을 기다리는 또 무슨 절이 있을까요? 네, 고난주간을 포함한 사순절이 있어요. 쉽죠? 성탄절이 있고 부활절이 있는데 그 앞에 몇 주 동안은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 그리고 부활절은 부활절을 또 기억하는 사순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탄절이 지났을 때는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 수세주일을 기념하는 그런 주간이 있고요. 또 부활절이 지난 다음에는 성령 강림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과 부활절, 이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는 이 절기는 하얀색 천을 씁니다. 그리고 그 앞에 기다림의 절기, 대림절과 사순절은 보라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절 이런 것들은 이제 성령이 불에 관한 이미지가 있어서 빨간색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교회 절기가 1년 동안 돌아가요. 대림절부터 시작해서 성탄절, 그리고 사순절, 부활절, 성령 강림절까지 오면은 보통 우리 달력에서 5월쯤이 됩니다. 그러면 5월 후에는 가장 여러분이 많이 봤던 색깔이 혹시 어떤 색깔이죠?
아마 초록색일 거예요. 예, 이렇게 초록, 빨간색, 보라색, 하얀색 바뀌다가 이제 성령 강림 후 첫 번째 주일, 성령 강림 후 두 번째 주일 제가 그렇게 계속 소개를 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초록색 천이 쓰여지게 돼요. 그것이 우리 기독교 장로교의 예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할까? 저는 이제 많이 되풀이했지만 이제 외운 건데 여러분 분명히 다음 주에 까먹을 겁니다. 그렇지만 왜 이렇게 반복을 하고 왜 이렇게 복잡하게 굳이 우리의 예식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일까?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12월 25일이 성탄절인데 매년 다가오는 그 12월 25일 성탄을 어떻게 기억할까? 그래서 고대 사회로부터 전통적으로 12월 25일을 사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일은 정확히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후대에 와서 우리 12월 25일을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전하자, 그렇게 이제 전한 회의가 있어요. 그때로부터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생신을 지키기로 했는데, 기독교에서 성탄절로 지키기로 했는데, 문제는 12월 25일, 아, 내일 내 생일이야, 그렇게 하고 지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날 하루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 적어도 4주 전부터는 예수님의 탄생을, 이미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고 기억하고 이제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부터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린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1주, 2주, 3주, 4주를 대림절로 지내자, 그렇게 회의를 한 것입니다. 전문 용어로 이것을 아남네시스라고 해요. 이렇게 표현을 함으로써 기억하는 것. 분명히 이 앞에 아무 천도 없다면 여러분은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오늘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집에 가서 혹은 언젠가 우리들의 고등부 예배를 생각할 때에, 그래, 그때 이 고등부 앞에 천이 보라색으로 바뀐 적이 있었어. 아, 그때가 기다림의 기간이었기 때문이야 라고 여러분은 적어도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남네시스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의 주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처음부터 오늘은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하고자 해요. 요한복음 1장 1절을 다시 볼게요. 우리 성경을 펴 계신 분 계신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고 합니다. 말씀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죠. 예, 그러니까 유형이 아니라 무형의 것입니다. 태초에 이 보이지 않는 말씀이 있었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함께 계셨다고 하면은 하나님과는 다른 존재죠.
그런데 성경에 표현되기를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지만 또 어느 한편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 태초에 계신 말씀이 천지 창조 때도 관여를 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안 된 것이 하나도 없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말씀이 눈에 보이는 순간이 왔어요. 그것이 언제냐면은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신 무형의 그 말씀의 하나님이 유형의 하나님으로 왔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원래는 하늘나라에 계셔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셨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그것을 조금 어려운 기독교 용어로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삼위일체라고 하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이 있어요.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십자가 긋는 거, 이게 이제 성부, 성자, 성령을 표현하는 건데 우리 개신교는 굳이 그렇게까지 표현을 하지 않지만 어쨌든 교리는 똑같은 교리에서 출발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계신데 이 세 하나님 중에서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요. 그러한 예수님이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 오셨는지 우리 구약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설명해 드리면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빛도 창조하시고 물과 땅, 공기, 그 다음에 빛과 뭐 해와 달과 별, 그런 빛 발광체들을 또 창조하시고 땅에 있는 모든 채소들, 나무들, 그리고 동물들, 마지막으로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천국의 사실 원형이었어요. 죄가 없는 깨끗한 상태. 그러나 여러분도 알고 계시듯이 <clears throat> 에덴 동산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그만 사람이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뭐 사탄이 유혹을 했지만 어쨌든 죄는 사람이 지어서 처음에 하나님께서 죄를 짓지 말라고 하셨을 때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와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을 먹음으로써 인간에게 죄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조금 더 정확히 설명을 해드리면은 선악과 그렇다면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왜 선악과 나무, 생명나무를 에덴 동산에 만드셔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하셨을까? 처음부터 그 나무를 창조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모든 에덴 동산에서 자유를 주셨어요. 뭐 먹고 쉬고 놀고 마시고 할 모든 자유를 주셨는데 한 가지 금한 사항이 바로 그 선악과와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런 제한 사항을 뒀냐면 그래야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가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을 똑같이 하나님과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별 차이를 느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한하신 하나님과 유한한 우리 인간 사이에 경계를 그어놓은 것이 바로 그 선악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의 유한한 인간의 영역은 여기까지 하고 바운더리를 쳐놓은 것이죠. 그래서 사탄의 꼬임이 어떤 것이었죠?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될 거야? 하나님과 같아질 거야. 예, 감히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과 같아질 거라고 그렇게 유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태초의 죄가 들어온 거예요. 인간은 그로부터 이제 생명의 제한이 생겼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었던 인간이 그로 죄로 인해서 죽게 되었어요. 여기서 죽게 됐다는 말은 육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하나님과 분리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 사상 중에는 사실 천국에 관한 사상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모두 지옥으로 내려갈 것이다라는 것이 당시 보편적인 신학이었어요. 그래서 다윗도 그랬고 뭐 야곱도 그랬고 슬퍼해서 울 때마다 내가 이제 슬퍼 울면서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사망과 음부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성경에 이곳저곳에 많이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것이 구약의 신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임시 방편으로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어요. 정확한 구원이라기보다 이제 지금의 기준으로는 속죄죠. 언제냐면은 이제 십계명을 받고 여러 율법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규칙을 세우셨어요. 너희가 죄를 용서받으려면은 뭐 양을 이렇게 잡아서 나에게 바치고 소를 이렇게 잡아서 나 바치고 번제단을 쌓아서 불로 지어서 바치고 그런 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그 수많은 제사장들이 정말 힘들게 그 엄청난 그 교리들, 그 구약의 제사의 법칙들을 지켜가면서 소를 죽여가면서 양을 죽여가면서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향을 맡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용서해 주신 사건이 바로 구약에 있는 그 제사예요. 우리가 뭐 번제를 드린다, 속죄제를 드린다 여러 가지 표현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계가 있었어요. 어떤 한계냐면은 뭐 화목제, 속죄제, 번제 여러 가지 제사가 있는데 특히 1년에 한 번 우리 모든 백성의 죄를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그 속죄제는 1년에 한 번 그 무리의 대제사장이 대표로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매우 제한적이죠. 우리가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매우 제한적이었어요. 직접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었고 제사장이 이 공간을 우리가 성소, 지성소, 성막이라고 기억나시죠? 한 달 전에 성막이라고 했을 때 요 성소, 지성소로 들어와서 앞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앞까지 와서 용서를 빌기 전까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죄의 명을 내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나 갈 수 없었어요. 굉장히 제한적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인간과 하나님은 벽이 좀 있었어요. 함부로 갈 수 없는 그런 바운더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사 가운데 보면 그 제사가 한 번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반복이 됐어요. 왜죠? 인류의 죄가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초대 제사장 모세의 형인 아론에서부터 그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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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레위지파 아들, 아들 계속 내려올 때마다 제사장도 바뀌고 1년마다 다시 제사도 바로 계속 드려야 되고 반복이 됐어요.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리고 그 죄가 지나서 내가 어마어마한 죄를 지었는데 용서를 받고 싶은데 1년 대속죄일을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 선조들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도 보내시고 선지자도 보내시고 때로는 왕을 통해서 여러 가지 명령을 내리셨지만 인류의 죄는 반복됐었습니다. 이 사사기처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특단의 조치를 내리셨습니다. 이제는 안 되겠다. 이제는 이런 구약의 임시방편적인 제사가 아니라 확실한 제사를 드려야겠다 하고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인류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희생 제물로 받으실 수 없으셨어요. 왜냐하면 구약에 이런 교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대상이 죄를 지면은 그 대상이 죽어야 그 죄에 대한 영향력이 끝나게 돼요. 어떤 전염병이 돌 때도 만약에 그것이 쥐로 인한 전염병이었다. 그럼 그 쥐를 어떻게 매달든지 쥐를 어떻게 태우든지 죽이든지 해가지고 그 전염병을 그치게 했고요. 모세 때도 이렇게 뱀이 물어서 사람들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뱀을 또 어떻게 만들어서 죽여서 상징적으로 그 뱀을 없애야지만 그 전염병이 끝났어요. 그런데 인간은 그럴 수 없잖아요. 최초의 죄는 인간이 지었었는데 그 인간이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올 수밖에 없었고, 두 번째 이유는 죄인 속죄 제물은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의 표현 중에 흠이 없는 양, 흠이 없는 제물이라는 표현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은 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흠이 없는 예수님이 대신 와서 인간의 죄를 대신 완벽하게 속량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역사적으로 나타난 한 가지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예수님께서 육체적인 생명이 끊어지는 순간에 이 성소에 있던 이 휘장이 갈라졌다고 합니다.
휘장이라는 것은 커다란 이 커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커튼 앞과 커튼 뒤를 이제 제사장만 들어올 수 있는 영역, 하나님이 머무실 수 있는 영역으로 구분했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갈라졌습니다. 어떤 의미예요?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가능해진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입니다. 여기서 끝일까요? 아니죠. 사실 여기서 끝이라면은 다른 비슷한 종교와도 비슷한 면이 많아요. 그러나 더 한 가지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희생제물로 바쳐졌다고 해서 분명히 돌아가셨지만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그대로 끝났다면, 역사가 그렇게 끝났다면 예수님의 적대자들은 이렇게 말했을지도 몰라요. 그래, 너희 기독교인들 예수님이 희생제물이라고 바쳐졌다는 것은 너네 이야기지 우리 입장에서는 너네 우두머리가 그냥 죽은 거야. 우리가 승리한 거야 라고 이단들이나 당시 다른 종파들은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죽음의 권세마저도 끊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거예요. 어떤 희망이냐면 사람은 구약에서부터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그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갈 수 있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는데 인간의 몸으로 부활하셨어요. 그 의미는 뭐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면 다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서 하늘나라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두꺼운데 천국 부활에 관한 소망이 바로 그 사도행전, 복음서 후반 사도행전부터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실 그 천국 복음에 대한 희망이 생긴 것이 얼마 안 됐어요. 인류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그 부활의 사건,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물을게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친구들보다 약간 신앙이 조금 더 깊어진 우리 대학생 형님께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이 우진이 형제께. 예수님은 혹시 어떤 분이세요? 이거 정답 없습니다. 내가 느끼는 예수님이에요. 어떤 분으로 혹시 느껴지세요? 예, 맞습니다. 요술램프 지니 같으신 분. 그 요술램프의 지니를 우리가 왜 원하죠? 반대로 말하면
원하는 거
맞아요. 우리 인간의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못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기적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가나의 포도주 잔치부터 뭐 죽은 사람 살아나는 거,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굉장히 극단적인 불가능한 예를 들어볼게요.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라 하니까 살아나신 거죠. 그것은 예수님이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을 나타내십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예수님이 가능하시지만 믿는 자도 그렇게 믿어야 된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이 믿는 자의 그 욕망이 단지 개인적, 육체적인 욕망이 아니라 거시적인 그 하나님 나라에서 봤을 때 이 친구에게 꼭 필요해서 내가 이때 이 친구의 소원이나 이 친구의 바람을 들어줘야겠구나. 그것이 성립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원을 들어주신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고요. 우리가 굉장히 바라는 게 많아요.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바라는 것이 많죠. 이 바라는 것이 하나하나 하나 쌓이고 쌓였을 때 결국 궁극적인 바람은 결국 우리가 천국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여러 가지 우리 자그마한 기도 제목도 들어주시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을 가장 제1의 목표로 도와주신 것이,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에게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반대로 그렇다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사람들일까요? 소정 선생님은 예수님이 생각하실 때 너는 나에게 누구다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정답. 제 설교 노트 보셨어요? <laughs> 예, 딱 그겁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라는 겁니다. 아들, 딸에게 정말 여러 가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어줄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마칠게요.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을 영어로 뭐라고 하죠? 다섯 글자 시작! 다시 큰 소리로 시작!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인지 혹시 단어를 분리해 보셨나요? 크리스마스 할 때 그 크리스가 Jesus Christ 그러죠. Jesus Christ. 그 크리스트가 한자로는 기독이에요. 한자 표기어는 기독. 그래서 기독교, 영어로는 크리스트 교회요. 예수 그리스도. 제가 만약에, 이건 그냥 비유입니다. 제가 만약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면 기독교가 아니라 김교라고 했겠죠. 예, 그런 이치예요. Jesus Christ이기 때문에 크리스트교, 기독교라고 하는 건데, 바로 그 크리스트 할 때 크리스가 크리스마스 할 때 요 앞에 온 크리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럼 마스는 무슨 뜻이냐? 마스는 영어로 매스, 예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하면 사실 성탄절, 예수님을 예배한다는 뜻입니다. 그 크리스마스라는 용어를 사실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며 기다리는 대림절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기다리면서도 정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진심 어린 선물을 예수님께 정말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 움직이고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경건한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독교인들의, 크리스토 교도들의 임무입니다. 그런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